젊은 남녀들이 처음 만났을 때는 서로 서먹서먹하니까 멀리 떨어져 앉습니다. 카페에 가서 차를 마셔도 테이블 맞은편에 멀찍이 떨어앉아서 얘기를 나누게 되지. 그런데 점점 만나면서 데이트를 하고 친해지면은 점점 사랑하게 되면은 테이블 쪽으로 점점 가까이 다가와서 앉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도 마주 앉는 것도 너무 먼 것 같이 느껴지면 옆에 와서 앉고 그렇게 되는 것이지. 길을 갈 때도 뚝 떨어져서 길을 가던 사람들이 점점 친해지고 사랑하게 되면은 팔짱을 끼고 가까이 하고 그렇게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더 사랑하는 관계가 되면은 마음이 하나가 되면은 결혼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결혼을 하면은 한 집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함께 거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금방 말씀드렸듯이 결혼을 해서 한 집에 살듯이 함께 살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거하라 하는 말씀은 가장 가까운 관계, 가장 친밀한 관계, 간격이 없는 아주 친밀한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랑 안에 거한다 하는 말씀은 우리 기독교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교리 중에 아주 신비한 교리, 아주 절대적인 교리로 삼위일체의 신론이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각기 다 다른 세 분이면서 동시에 한 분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각기 다 다른 하나님이신데 이 세 분이 하나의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이 세 분은 가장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고 완벽하게 신뢰하고 있는 그런 믿음의 관계를 가지고 있고 완전히 하나된 관계를 가지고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 하는 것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가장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완벽하게 신뢰하고 믿는, 믿는 그런 믿음의 관계를 가지고 완전히 하나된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과 하나된 관계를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심으로 예수님이 주신 그 생명이 내 안에서 영생하신다. 예수님이 내 생명의 주인이 되셔서 나와 함께 거하신다. 여러분, 이 놀라운 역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 시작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것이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은 그 유명한 포도나무 비유의 말씀입니다. 포도나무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생명이 있고, 포도나무 가지는 포도나무에 떨어지는 순간 말라져 버리고 결국 불타버리고 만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은 예수님의 생명 안에 우리가 삶을 살아가지만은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면은 말라져 버리고 영원한 불의 심판을 받는 멸망의 길로 가고 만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면은 예수님께로부터 지속적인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영적인 능력, 도덕적인 능력, 정서적인 능력, 지적인 능력, 이 모든 능력을 받아서 우리가 더 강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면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영양분을 지속적으로 공급을 받으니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생명력을 얻게 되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풍성한 열매가 맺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 그럴 때에 뭘 보고 알 수가 있느냐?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그럴 때에 뭘로 드러낼 수 있느냐? 다른 사람을 볼 때 저 사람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인지 뭘 보고 알 수가 있는가? 그 사람의 삶의 열매를 보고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과 열매를 맺는 나무를 보면은 아, 저 나무는 사과나무구나. 배 열매를 맺는 나무를 보면은 아, 저 나무는 배나무구나. 우리가 다른 사람의 그 신앙을 알 수는 없지만은 그 사람의 삶 속에서 나오는 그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의 신앙에 어떤지를, 저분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인지 예수님 밖에 거하는 사람인지를 그 사람의 삶의 열매를 보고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하는 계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잘 지킬 때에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되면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 말씀, 우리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계명을 주셨는데 그 계명이 뭔가 하면은 서로 사랑하라 하는 계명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은 성경 안에는 서로 사랑하는 세 가지 관계가 나옵니다. 서로 사랑하는 세 종류의 관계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가 서로 사랑하는 관계였습니다.
이 두 분은 얼마나 사랑하는 관계였는지 하늘 보좌에 계실 때 두 분이 함께 계셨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도 끊임없이 사랑하는 관계를 유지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다음에는 다시 그 하늘 보좌에 하나가 된, 하나가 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사랑하는 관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자기 목숨을 버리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희생하시기까지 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우리가 예수님 사랑하는 것은 뭐 부끄럽기 짝이 없는 초라한 수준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우리 나름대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관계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 사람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끼리 끊임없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의 관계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는 우리 기독교를 잘 표현해주는 여러 가지 개념과 용어들이 있습니다. 기독교는 겸손의 종교다, 섬김의 종교다, 축복의 종교다, 능력의 종교다. 기독교를 대표하는 그런 개념과 용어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러나 그런 것 중에서 우리 기독교를 가장 잘 표현해주는, 우리 기독교 전체를 가장 잘 요약해서 표현해주는 용어가 있다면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다.
아멘.
그 모든 것들을 다 단순화시키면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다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 구원받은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할 수 없는 사랑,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받은 자들이지. 그래서 그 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필연적으로, 필연적으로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우리가 다 돌려드릴 수는 없지만은 나름대로, 우리 나름대로 주님을 사랑하며 사랑, 살아가는 사람들이고요. 이렇게 사랑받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끼리 끊임없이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세상 속으로 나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 예수님께서 이것을 계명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서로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지켜야 된다. 이 계명을 지켜야 된다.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언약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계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계명을 아무에게나 주신 적이 없습니다. 이방 사람들에게 준다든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계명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받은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 계명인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만 계명을 주셨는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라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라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언약의 백성들에게, 특별히 택함 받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명을 잘 지키면은 우리 삶에, 자신의 삶에 유익이 되기 때문에, 유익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 각 가정에서도 각 가정에 맞는 질서가 있고 도리가 있지 않습니까? 부부지간에 지켜야 될 도리가 있고 부모 자식 간에 지켜야 될 도리가 있습니다. 각 가정의 식구로 삶을 살아갈 때에 그 가정에서 부모가 지켜야 될 도리, 부모 자식 간에 지켜야 할 도리가 잘 지켜지면은 그 가정은 화목한 가정이 되는 것이고 질서가 있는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도리를 잘 안 지키고 제멋대로 삶을 살아가면은 질서가 없는, 도리가 없는 엉망진창인 가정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실 때에는 우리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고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성장해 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에 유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 주님께서 주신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 계명을 잘 지키면은 자연적으로 필연적으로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기를 낳지 못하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아기를 달라고 오랫동안 기도를 했는데 정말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 아들 이름을 어거스터스라고 지었습니다. 아기가 태어났을 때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아이를 위해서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산모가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하나님, 이 아이가 자라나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정말 그 아이가 자라나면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학교를 다니면서부터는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친구들과 이웃들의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자라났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인생이 행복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만 받고 베풀질 못하다 보니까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되어가지고 이기적인 사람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결국 어거스트는 노인이 되었을 때 주위에 사람이 없는 외롭고 비참한 인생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 노인 어거스터스에게 묻기를 너는 내 삶에 만족하느냐? 노인 어거스터스가 고개를 설레설레 흔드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한 가지 소원을 말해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그 노인 어거스터스가 지체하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며 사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이야기는 헤르만 헤세의 작품 중에 어거스터스라는 작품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맺는 열매 중에 최상의 열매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성령의 열매를 쭉 이야기를 하면서 그 여러 가지 열매 중에 첫 번째 열매가 사랑의 열매고요. 베드로 후서 일 장에 보면은 신성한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신성한 성품 중에 최고의 성품을 사랑의 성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의 열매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맺어야 될 최상의 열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올해에 이 금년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뜩이나 가뜩이나 이 험악한 세상, 삭막한 제약된 세상에 코로나 전염병으로 인해서 더 각박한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각박해졌다 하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똑같이 미워하고 질투하고 분내면서 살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로서 사랑하며 사랑을 베풀며 사랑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을 사랑하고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하고 나아가 이웃을 사랑하고 그렇게 사랑함으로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어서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에 기쁨이 충만하고 우리 주님께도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저희들이 주님 안에 거하는 증거로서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을 나누게 하시고 나아가 이웃에게도 사랑을 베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어서 이 열매를 우리 주님께 드림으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